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 그런 말씀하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딱 갔잖아요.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마음과 행동이 일치가 돼가지고 온전히 하나가 되는 게 동력이에요. 우리와 주님이 같이 계시고 국내 전도는 물론 해외 전도까지 주님이 직접 이제 진두지휘하시면서 복음을 전하잖아요. 지금 몽골 땅에 이제 전해야 되는데 이번에 가서 역사가 나타나기 위해서는요, 단순히 저와 함께 동행하는 21명의 그 형제 자매들만 연합이 되면 안 되죠. 그렇잖아요. 원래는 우리 모두가 같이 가야 돼요. 왜냐하면 주님이 머리 되시고 우리는 합해서 몸이잖아요. 영혼들이 마음을 열고 이 주님의 빛을 받아들이려면은 기도를 우리가 많이 해줘야 됩니다. 주님이 역사잖아요. 이번 한 주간 10일 동안 돌아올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2008년 3월에 무스트의 에르텐바트르 형제님 구원 받으시고 5월 달에 전도 집회를 하면서 그곳에 이제 선교회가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뭉회랑 선교회가 세워졌고요. 그리고 이제 체체크의 아론 통갈락 자매님이 이제 구원 받으시면서 체체크 선교회가 생겨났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알타이 선교회, 볼강 선교회 이렇게 생겨났습니다.
형제 자매님들의 배웅 속에서 우리는 힘있는 출발을 할 수 있었다. 인천공항에서 목사님의 기도로 시작된 선교여행. 설렘을 가지고 비행기에 올랐다. 3시간의 시간이 흐르고 우리는 울란바토르의 칭기스칸 공항에서 울란바토르 식구들을 만났다. 울란바토르 교회당으로 가서 잠깐의 오리엔테이션 후 잠자리에 들게 되었다. 아침 일찍 우리는 울란바토르를 떠나 홉두로 또 한 번 비행기를 타고 3시간을 가게 되었다. 홉두에 내렸을 때 홉두교회 식구들이 기쁘게 반겨주심에 감사했다. 교회당으로 가는 길이 왜 이리도 설레는지 이번 선교여행이 더욱더 기대되고 기도가 된다.
교회당에 도착하여 조를 이루어 노방전도를 시작하였다. 언어가 다른 우리인데 어떻게 그 마음을 전할 수 있을까? 우린 기도하고 마음을 다하여 첫 발을 내딛었다.
함께하는 형제자매님들 나갈 때 그 열정 속에 저도 묻어서 나갔는데 몽골 사람들을 뵈니까 그 거부하시는 분들이 없고 다 기쁨으로 저희들을 맞이하시고 바쁜 발걸음 속에서도 저희들의 말을 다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 노래방에를 저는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노래방에 청년들이 네 분이 계셨는데요. 저희가 들어가서 인사를 하니까 딱 노래방 그걸 끄면서 그러고 나서 시작을 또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식당에를 갔어요. 그래서 저기 들어갔다가 혹시 하면서 이제 정말 나가라 그러면 어쩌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여기 분들은 안 그러신대요. 들어갔는데 인사하니까 너무 잘 받으시는 거예요.
오늘 만난 이분들이 다시 한번 뵙기를 기도하며 우리는 다시 교회당을 와서 첫 교제를 시작하였다. 우린 한 가족임을 증명하는 시간이었다. 이른 아침 우리는 울퉁불퉁한 길을 따라 체체크로 떠났다.
그 포장된 도로를 운전할 때는 막 졸립기도 하고 굉장히 피곤한데, 비포장 도로를 달릴 때는 전혀 피곤하지 않고 뭐 한 번도 졸음운전 해본 적도 없고, 그래서 정말 주님께서 참 여러 가지로 이렇게 힘을 주신다라고 이제 생각하고 있고요. 감사한 마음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정말, 야, 정말 이곳에 갈 수 있게 해주신, 뭐 여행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주님께서 허락하신 길인데, 정말 그 길에 나라는 사람이 갈 수 있다라는 어떤 그 주님의 복음 전하는 일에 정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것이 참 감사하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계곡을 지나서 계속 그 알타이 산맥의 그 능선을 넘어서 저희가 그 체체크라는 곳을 넘어왔는데요. 오다 보니까 굉장히 넓어요. 거기 뭐 들이 도대체 지평선이 보일 만큼 그 들이 넓은데, 우리 그 신앙생활 중에 살아가는 우리 그 삶의 모습이 아마 이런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길을 저희가 한 5시간 반을 거쳐서 왔는데요. 또 그런 길을 지나서 오다 보면은 또 어딘가에는 또 울퉁불퉁하고 뾰족뾰족한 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가지고 참 우리가 그 언때 나오지 못하고 말씀도 듣지 못하고 있으면서 그 마음 가운데 그 힘들고 어려웠던 제 그 마음과도 같은 그런 그 길바닥 상태가 아니었나라.
6시간이 지나 체체크 입구에 도착했을 때 그곳의 풍습에 따라 우리를 맞이해 주었다. 그리고 그곳에 심방을 가게 되었다. 여우가 달려있는 게르. 그 안에는 난로로 따뜻했다.
주인이 무언가를 꺼내 향을 맡게 했다. 몽골식 인사법이다. 이곳에서는 수태차를 자주 마신다.
10분 남았어요.
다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맛있어?
약간 맛이 안 나는데요.
아니야, 맛이 없는 게.
저 몽골 사람처럼 너무 잘 먹었어요. <laughs> 맛있게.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
저요? 요구르트 맛있게 먹었고요. 김밥이 아주 맛있었어요.
김밥이요?
예.
그리고 유제품들과 몇 가지 음식들로 대접을 해주었다. 우리는 바로 체체크 학교로 가게 되었다. 이곳의 몽골 사람들은 한국 사람을 좋아한다고 한다. 그래서 더욱더 우리를 반겨주는 것 같다. 집회 장소에 가게 되었다. 늦게 도착한 터라 미리들 앉아 계셨다. 하지만 도저히 이곳에서는 집회를 할 수 없어 다른 곳으로 옮기면서 분주해졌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고 모여 앉았다. 드디어 김호찬 목사님의 말씀으로 첫 집회가 시작되었다.
과연 그 사람들이 올까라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말씀이 시작되고 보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고 또 이게 강당에 좀 좁지만은 그래도 꽉 찬 그 인원들로 채워지니까 상당히 그 뿌듯했었고 또 이분들이 다 구원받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너무나 즐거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분 기사들이 듣지 않았는데 내일은 이게 꼭 듣는다고 합니다.
들어 이제 준비 시간이 길어져서 오늘 일정 중에 이제 세 번째 말씀 시간이 이제 내일로 연기가 되어 있지만은 이 또한 하나님께서 잘 인도해 주셔서 내일 새로 오신 분들이 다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으면 합니다.
전기가 고르지 못한 터라 방송사고에 우리는 당황하게 되었다. 잠시 집회가 중단되었지만 곧 말씀을 마무리할 수 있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방송 점검을 하게 되었다.
잠깐의 교제 후 첫 집회의 밤이 이렇게 해서 끝이 났다. 체체크의 아침을 맞이했다. 즐거운 아침 식사와 말씀 묵상 시간을 가짐으로써 하루를 시작했다. 그리고 심방이 있다. 게르 안에는 양털로 만든 갖가지 물건들이 많이 있었다. 이 수제품으로 생계를 유지한다고 한다. 어제부터 말씀을 들으셨던 이 아주머니는 오늘도 가족들과 함께 참석하신다.
5,000원이요.
아, 5,000원이에요.
아, 내가 살려고 거저예요.
아,
크지 않아서 좋다, 그죠? 네, 딱 앉기 좋게.
우리 기분도 좋고 또 뭐야, 우리 또 그것을 뭐야, 그냥 안 나오고 다 뭐야, 얼마나 더 팔아주고 우리 마음도 뭐야 흡족하고 그.
한국어 찬양이 나오고 있다. 이 찬양을 듣는 것이 왜 이리도 심장이 두근거리는지. 오늘은 제 말씀과 복음 말씀이 있다. 이들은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있을까? 우리는 시간이 갈수록 긴장을 늦출 수 없었다.
자리가 많이 비어서 많이 걱정을 했는데 사실 기도를 좀 잃어진 영혼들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셔서 많이 참여할 수 있게끔 해주시라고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드디어 복음이 전해지는 시간. 이들의 생활은 어떻게 변화될까? 함께 이동했던 두 명의 기사도 구원을 받았다.
내리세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피로 모든 사람들의 죄를 다 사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도록 도와주시옵소서.
Бурхны сүм дотор сайн өсч чадахад та тусалж өгнө.
하나님.
이런 곳까지 와서 복음을 다 같이 전할 수 있었다는 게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За тэгээд бид бүгдээрээ одоо ахан дүүс болж энэ Есүс авлаа, бүгдээрээ миний санаатай нэг байгаа хаа гэж бодож байна. Та нартаа баярлалаа.
Гэхдээ би бол яг бурхан байдаг. Тэгээд үнэхээр ингээд хүнийг ийм одоо заасан одоо тэр сайхан замаар явъя гэсэн ч гэсэн одоо нөгөө хүн өөрөө нөгөө их гэмтэй учраас бас тэр бас нэг бүрчлээ одоо тэр яг тэр сайхан итгэгчийн амьдралаар бас амьдарч чадаагүй. Тэгээд ямар ч байсан би Есүсийн тухай ерөөсөө хүмүүст ярьж чаддаггүй байсан. Гэр бүлийгээ тэгээд олон олон хүмүүсийг цэцгийнхаа бүх ард түмнийг түмэнд Есүсийн тухай сайн мэдээ хүргэж бүх хүмүүсийг аврахыг хүсэж байна.
Тэгээд өөрийнхөө хэмжээнд бол өчигдөр өнөөдөр хоёр хичээлийг бол ерөнхийдөө заасан хичээлүүдийг өөрийнхөө хэмжээнд ойлгосон байсан. Одоо ахан дүүстэйгээ нэг өдөр бүрэн дүүрэн сэтгэлээр аврагдсанд баяртай байна. Тэгээд цаашдаа бол Бурхны үгэн дотор хичээнгүйлэн амьдрна гэж.
몽골 땅에 복음이 들어온 지가 이제 만 4년 됐습니다. 여기 와서 보니까 저도 몽골 각 지역에 많은 지역에 전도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몽골에서는 어떤 몽골인보다 제가 더 많은 지역에 갔다 왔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번에 이 체체크 섬에 와서 보니까 제가 갔다 온 어떤 지역보다도 더 사는 환경이 열악했고요. 그리고 또 그만큼 열악한 만큼 마음이 순수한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오늘 이 복음이 전파됐다는 그 자체가 너무나 감격스럽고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마다 인도해 주시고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가슴 떨리고 감사가 되는 시간이었다. 체체크에서 2시간 거리인 무스트로 갔다. 무스트 봉사회장님이신 에르틴 파트르 형제님의 심방에 왔다. 어머님의 구원을 눈물로써 간절히 바라는 순수한 형제님이셨다. 맛있는 식사도 대접해 주셨다. 이 옆에는 게르가 하나 있다. 이곳이 무스트 선교회이다. 무스트 식구들의 순수함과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사랑이 우리를 부끄럽게 했다. 짤막한 교제를 나눈 후 홉드로 떠났다. 홉드를 가는 길에 소금호수가 나타났다.
아무나 드셔보시죠. 정말 짠지. 어떻습니까?
네, 완전히 소금 맛입니다.
<laughs> 완전 소금 맛이 아니라 소금입니다. <laughs>
그 옛날 노아 홍수 흔적인데 이게 전 세계를 물로 이렇게 뒤덮었다가 물이 빠져나가면서 남아있던 것들이 이제 그 짠 호수가 돼가지고 이렇게 지금 소금이 이렇게 바닥에 호수에 이렇게 널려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 보고 틀림없이 노아 홍수가 이곳에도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홍수가 사실이었군요.
사실입니다. 확실하죠.
아, 예, 감사합니다.
소금 먹어봤습니다. 엄청 짭니다.
예, 한번 드셔보시죠. 예.
깨끗한 걸 먹어야지.
의심하실 것 같아서 바닥에 있는 걸 주워서.
표정으로 표현해 주세요. 표정으로.
아니, 계란을 가져왔어야 되는데, 그쵸?
아, 예. 정말 짭니까?
엄청 짭니다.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증인입니다.
아, 예.
노아의 홍수를 증명하는 소금 호수를 보며 하나님의 말씀의 사실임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시간을 잠시 갖고 다시 우리는 가던 길을 가게 됐다. 늦은 시간, 홉드 어머니 회장님의 심방을 마친 후 우리의 오늘 일정은 끝이 났다. 홉드 집회가 있는 아침이다. 이곳이 집회가 열리는 학교이다. 오늘은 네 번의 말씀이 있어 목사님과 통역사가 걱정이 된다. 교실을 들어서니 홉드 청년들의 밝은 인사로 사람들을 맞이해줬다. 우리도 역시 집회 준비로 분주한 모습이었다. 청년들의 특송으로 말씀이 시작되었다. 체체크 때와 다르게 조금은 듣는 태도가 좋아 보였다. 간식 시간이다. 수태차와 효쇼루로 이들의 배를 채운다. 창밖에 해는 점점 저물어가고 있었다. 사람들이 조금씩 줄어든다. 해가 사라지고 어두운 밤이 되었다. 다음 날을 기약하고 집으로 돌아간다.
연속 4번 했는데 안 힘드세요?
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
어디서 그런 힘이 나와요?
하나님을 주시지.
즐거우니까 힘든 것도 없었어요. 너무 재밌고 자매님들하고 같이 하니까 이렇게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게 아, 이런 거구나 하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목사님, 이제 마지막 집회 남았는데요. 어떠세요?
예, 이제 마지막 복음 한번 전하고 생활 이제 말씀 전하는데, 오늘까지 말씀을 여기 있는 분들이 잘 듣는 거 보니까 내일 주님의 도우심 속에서 다 구원받을 것 같습니다. 예, 혼신의 힘을 다해서 잘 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는 결코 헛된 시간이 되지 않음을 알고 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린다.
오늘은 다른 날보다 이 아침이 색다르게 느껴진다. 집회 장소에서는 청년들의 찬양 연습과 집회 준비가 시작되었다. 여느 때와 같이 사람들이 모여 앉았다. 오늘 통역을 하는 바야르톨 자매님의 긴장된 모습이 보인다. 복음 말씀이 전해진다. 어제보다 많이 오지 않았다. 이들도 우리처럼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알게 될까? 가슴이 콩닥콩닥 뛰기 시작했다. 생활 말씀까지 전부 끝이 났다. 우리가 이곳을 떠나고 나면 이들의 생활은 어떻게 변화될까? 또 언제 만날지는 우리가 알지 못하나 그때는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한다. 이들도 주님을 위한 첫걸음이 설레이고 가슴 벅찰 것이다.
Есүс гэж хэн бэ гэдгийг ойлгож авсан. Есүс одоо миний үйлдсэн одоо би одоо 22 настай одоо мэдэхгүй байгаа. Тэрнийг тэр болгоныг одоо үнэлж миний тэр үйлдсэн гэм нүглийг ариусгаж авч байгаа гэдгийг би ойлгож авсан.
Тэгээд сая энэ удаагийн семинарт болохоор би яг Есүс одоо биднийг төлөөлж те ингэж цусаа урсгаж ингэж цовдлогдож нас барсны ямар учиртай гэдгийг ойлгодоггүй байсан. Тэгээд энэ пастор сая өдөөс хойших семинарт маш тодорхой хэлж өгсөн. А тэгээд яг ийм учиртай байна гэдгийг ойлгосон. Тэгээд одоо энэ манай пастор болон энэ пастор энэ Солонгосоос ирсэн хүмүүс бидний мэдэхгүй юмыг мэдүүлж, ойлгохгүй юмыг ойлгуулж өгсөн маш их баярлалаа. Эндээс хойшоо би энэ цуглаанд үргэлж явж энэ Есүс Христ эцэг тэнгэрт байгаа эцгийнхаа төлөө залбирч байна.
Тэгээд би хойшдоо зөвхөн эзэн бурхан төлөө ажиллаж, зөвхөн бурхан төлөө.
교제로서 홉드에서의 마지막 선교 일정이 모두 끝이 났다. 이곳에 다시 올 때 이분들과 또 다른 새로운 식구들이 우리를 맞이해 주기를 기도한다.
이제 또 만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이제 내일 또 저희들 돌아가야 됩니다.
돌아가는 발걸음이 가볍지만은 않다.
우리 전도사님 가정하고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서 복음을 더욱 힘있게 전하는 형제 자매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선교사님 댁에서 마지막 아침 식사를 마치고 공항으로 갔다.
아침 일찍 공항에는 홉드 식구들이 배웅을 나왔다. 그래서인지 더 발걸음이 안 떨어진다.
좀 이렇게 형제자매들이 이제 배웅을 나왔는데, 좀 이렇게 더 있다 하고 싶은 마음도 많이 있고, 미안한 마음도 있고 많이 좀 그렇습니다.
선교사님 가정을 이렇게 놓고 가니까 마음이 좀 짠한 마음이 많이 듭니다. 아무튼 다음에 올 때까지 이번에 전했던 사람들, 말씀 들었던 사람들이 은혜 가운데 잘 붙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아주 간절합니다.
보내기 아쉬운지 우리가 탄 경비행기가 사라질 때까지 손을 흔드신다.
순식간에 그냥 벌써 그렇게 시간이 지난 게 좀 아쉽고요. 제 마음이 진짜 낮아질 대로 <laughs> 낮아진 마음 자세로 돌아가게 돼서 그것부터 감사드려요. 아, 기도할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 믿음의 그 시야가 넓혀지는 그런 계기도 됐고.
같이 동참되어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가 됐어요. 또 형제 자매님들한테서 떨어지는 그 마음이 제일 힘들어요. <laughs> 사랑하는 사람들한테서 이렇게 떨어지게 됐지만 또 우리가 그 영혼이 잘 전국에 있어서.
틈나시면 그 인터넷 홈페이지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힘되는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렇게 함께 하고 있다라는 그런 표시를 해주시는 게 굉장히 선교사님들한테 많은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함께했던 시간들이 비록 짧지만 너무나 정이 들었던. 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맡은 임무를 다해야 하기 때문에 아쉬운 작별의 인사를 한다. 더욱더 기도할 수 있는 동역자가 될 수 있음에 감사가 되는 선교 여행이었다.
오늘 은혜를 도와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이번에
또한 우리에게도 신앙의 성장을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었던 귀하고 값진 시간이 되었다.
동참해 주신 우리 일정 속에 함께해 주신 주님께 더욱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